반죽 같은 건가?
무슨 가루야?
반죽하실라나?
응?
저희 엄마가 가끔 보내주시는 국산 도토리 가루입니다.
도토리 가루.
항상 전화하면은 뭐 떨어진 거 없니, 뭐 먹고 싶은 거 없니 늘 그러시는 것 같아요. 엄마가 전복장을 보내주셔가지고 밥보다 전복이 많은 부자 느낌.
맞아.
도토리묵 만드는 거 좋아하고요.
묵을 만들어 먹어요?
엄마가 전복장을 보내주셔가지고
묵을 지, 직접 써 먹는다고?
네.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
소금 조금 넣고 엄마는 올리브유 하셔서 저도 올리브유 하고.
저것도 그러면 저속노화.
저희 저속노화죠.
완전.
별거 아니네.
네, 쉬워요. 가루만 있으면.
저렇게 끓여야 돼.
아, 끓이는 거구나.
아.
젤라틴을 따로 넣는 게 아니네?
젤라틴 안 들어가요.
한천 같은 것도 안 들어가고?
전혀 전혀.
잘 섞어서 강불에 젓다가 좀 몽글몽글 이렇게 애들이 뭉치기 시작해요.
그러네.
벌써 어머머머.
한 삼 분 만에 저렇게 뭉치기 시작해요.
어머나. 어머나?
엄마가 젤라틴 같이 넣어서 보는 거야?
원래 그냥.
아, 미리?
어.
달고 나갔다.
다 된 것 같아도 조금 더 오래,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더 탱탱하고 맛있다고 들었어요. 열심히 저으면 됩니다.
십 분은 저어야 돼요.
아.
아, 벌써 올라온다. 와. 대박이다. 와, 저렇게 된다고?
아, 저 정도는 돼야 되는구나. 어허.
아.
그럼 이러면 끝, 끝 아니야.
네, 끝이에요. 이제 식히면 돼요.
신기하다.
아니 어디 맛집을 가도 도토리묵 있으면 감동받잖아.
아, 그럼.
진짜.
아, 쪽파, 아, 진짜 잘 키우신다.
오늘은 도토리 전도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.
도리전.
오늘은 참나물이랑 취나물이 있어가지고 그거 썰어서 넣을 생각이에요.
맛있겠다.
어우, 향기.
야, 지금 참나물 진짜 맛있을 텐데.
아 이거 진짜 맛있거든, 고소하고. 와.
와. 어머머머머, 어머머, 잘, 붙- 잘 붙였다.
아 미쳤나 봐.
아, 잘한다, 잘한다. 우와.